카드 단말기 영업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카드 단말기는 보통 유선 단말기, 무선 단말기, 블루투스 단말기, 그 다음에 포스 이런 식으로 기본적으로 이제 가맹점이나 음식점이나 일반 사업체들은 이제 카드 단말기를 통해서 결제를 하게 되는데요. 저희 그 돈 잘 벌어주는 카드 단말기 이용하시게 되면 부가 서비스로 여러 가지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제 포스로 사, 사용하실 경우에는 월 이만 오천 원부터 있고요. 블루투스 단말기는 이거 구매하시면 되는데 요건 한 팔만 팔천 원 정도부터 있고요. 요거는 이제 무선 단말기가 종이 나오는 단말기잖아요. 요거는 이제 십일만 원부터 있고요. 유선 단말기는 대체적으로 구입도 하지만 거의 다 임대로 사용하시기 때문에 월 만 천 원만 내시면 자유롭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게를 오픈하시거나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 단말기를 사용하시게 되는데요. 기존의 신규 업자들은 이렇게 사용을 하시고요. 기존의 단말기를 쓰시는 분이 있다면 약정 기간이 끝난다면 저희 단말기로 교체해서 사용하시면 저희가 여러 가지 부가 서비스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거는 뭐냐면 기본적으로 임대료는 동일하게 아니면 좀 저렴하게 카드 단말기를 사용할 수 있게 해주고요. 첫 번째로 해주는 게 요즘 보면은 그 카카오톡이나 밴드에 보시면 캐시노트라고 요즘 많이 나옵니다. 그게 카드 매출 누락이거든요. 그게 뭐냐면 카드 결제될 때 카드 같은 날 같은 카드로 같은 금액을 결제를 하게 되면 보류가 됩니다. 두 건 이상이 되면. 그러면 첫 건은 승인이 되고 두 번째부터는 보류, 보류로 잡힙니다. 그럼 보류가 잡히면은 그 이 단말기를 설치해준 밴 업체에서 전산에 뜹니다. 그럼 전화를 합니다. 업체로. 사장님, 이 카드 결제가 맞나요? 이게 결제하신 게 맞나요? 그러면 밴 회사에서 승인 눌러주면 카드 매출이 잡힙니다. 근데 그걸 누르지 않을 경우에는 이제 카드사로 넘어갑니다. 결제했던 그 카드사에서 연락이 옵니다. 사장님, 이거 결제한 거 두 번 결제했는데 두 번째 결제한 거 카드 결제 이게 맞는 건가요? 맞습니다. 그래서 카드 승인 눌러주면 카드가 이제 결제 완료가 됩니다. 근데 이런 것들은 다 사람이 하는 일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보류됐던 것들 밴사나 카드사에서 하지 못하면 이게 누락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카드 누락이 되는 거고요. 네이버에서 카드 누락 매출액 이런 걸 쳐보세요. 그러면 뭐 캐시노트 같은 경우 막 오백억, 뭐 몇백억 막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워낙 많은 카드 사용자가 있기 때문에 누락되는 것도 많다고 봅니다. 그래서 뭐 사임내 같은 경우는 거의 안 될 수도 있겠지만 재수 없으면 우리 것도 누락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왜? 현재 이렇게 누락이 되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카드 매출 누락되는 걸 한눈에 볼 수 있게 저희가 카드 매출 누락 서비스를 다 설치해서 알려드립니다. 왜냐면 한 가맹점에서 포스만 써도 포스 밴하고 백업 단말기 틀리고 블루투스, 무선, 유선 다 밴사가 틀리기 때문에 여기를 각각 들어가서 매일 보류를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저희 단말기를 사용하시면 모든 밴사에 누락되는, 아, 보류가 되는 걸 다 보실 수 있게, 한눈에 볼 수 있게 카드 매출 누락 서비스를, 서비스를 일 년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한 달에 한 번이나 두 달에 한 번씩 한 번만 클릭하면 보류된 것만 확인해서 밴사나 카드사에 항의하셔서 내 카드 매출이니 돈을 달라고 하시면 됩니다. 그러나 이 누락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가맹점에서 요청을 하지 않으면 일정 기간 몇 개월이 지났을 때 만약에 가맹점에서 요청을 안 하면 그냥 누락으로 해서 없어지는 돈입니다. 그러면 가맹점이 손해를 보겠죠. 그래서 이런 누락 서비스를, 카드 매출 누락 서비스를 볼 수 있는, 한눈에서 볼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 어플을 저희가 제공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일 년간 해드린 거고요. 두 번째로는 각종 네이버나 다음, 내비게이션, 티맵, 카카오맵, 뭐 이런 내비게이션 업체 등록을 삼십 군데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업체가 어디 어디에 있는지가 다 등록이 돼야 사람들이 보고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단말기를 이용하시는 업체분들에게는 이걸 또 무상으로 저희가 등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알바들을 많이 구하지 않습니까? 알바들을 많이 구하는데 알바 천국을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게 한 달에 십이 일간 상위 노출해서 알바를 구할 수 있게 알바 천국을 무상으로 이용할 수 있게 해드립니다. 이것 또한 일 년 동안 제공을 해드리고요. 직접 만약 못하게 되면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알바 채용도 알바 천국 상위 노출시켜서 알바 채용도 할 수 있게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이제 직원들의 뭐 관리, 직원들의 뭐 왔을 때 뭐 출근 시간, 퇴근 시간, 급여 계산, 뭐 직원 관리할 수 있는 급여 그 프로그램도 같이 일 년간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돈 잘 버는 카드 단말기를 포스가 됐든 블루투스가 됐든 무선이 됐든 유선이 됐든 저희 단말기 한 달만이라도 이용하신다면 저희가 일 년간 이러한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카드 단말기를 신규로 필요하신 분이거나 아니면 기존에 사용하고 계시는데 더 필요하시거나 약정이 끝나서 이제 바꿔야 되실 분들, 저희 단말기로 뭐 유선이 뭐 약정이 다 끝났으면 똑같은 임대 가격으로, 똑같은 가격으로 이렇게 바꾸시기만 하셔도 저희가 카드 매출 누락 서비스, 그 다음에 삼십 개 이상 되는 에스엔에스 지도 등록, 그 다음에 알바 천국의 알바 광고, 알바 모집 광고, 그 다음에 직원 관련 프로그램, 이 네 가지를 일 년간 서비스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단 삼백 개 이상 되는 프랜차이즈, 대형 프랜차이즈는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정부에서 지원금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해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대형 프랜차이즈 삼백 개 미만인 일반 가맹점에 대해서 저희 카드 단말기를 사용하시게 된다면 저희가 정부 지원을 받아서 이 네 가지 서비스를 한꺼번에 해드리도록 있습니다. 그래서 카드 단말기가 교체하거나 바꾸시거나 필요하신 분은 연락 주시면 저희 최신형 단말기로 다 바꿔드리고 이러한 서비스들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